Said today that your administration should take more accountability and not downplay.
중국은 협상이 필요하고 미국은 필요 없다. 먼저 협상의 손을 내밀라고 종용하는 트럼프 대통령의 발언에 중국 정부는 관세 전쟁을 시작한 미국부터 바뀌라고 받아쳤습니다.
就应该停止极限施压那一套，停止威胁讹诈。
엔비디아 H20칩 수출 통제에 대해선 실제 수출 금지 규모가 얼마나 될지 촉각을 곤두세우면서도 별도 입장은 내지 않았습니다.
Board, so this one node has thing. And these switches can
선전전도 가열되고 있습니다. 한 관영매체 기자는 뉴욕 트럼프 월드 빌딩을 찾아가 기념품 상당수가 중국산이라 조롱하고, SNS엔 세계 명품 가방 80% 이상이 중국에서 만들어지고 원가는 30분의 1밖에 안 된다고 주장하는 영상이 갑자기 늘어났습니다.
The total cost will be 1,400 USD for one Birkin out of factory. But why Hermes will charge you 38,000 USD?
사실과 다른 내용이 많지만 중국이 세계의 공장임을 강조해 미국 관세 정책에 대한 비판 여론을 키우려는 심리전이란 분석이 나옵니다. 한편으론 협상 가능성에도 대비하는 모습입니다. 관세 전쟁 와중에 대미 협상 담당을 갑자기 교체했는데 대미 접촉 경험이 풍부한 세계무역기구 대사 출신을 기용해 교착 상태를 타개하려는 것이라고 중화권 매체는 해석했습니다. 시진핑 국가주석이 베트남에 이어 말레이시아를 찾아 연대를 강화하는 가운데 중국 관영 매체는 한중 FTA를 한중일까지 확대하자는 주장을 내놓으며 우군 확보에 공을 들이고 있습니다. 베이징에서 SBS 정영태입니다.